안녕하세요. 저 루비예요. 예쁜 옷을 입어봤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돌기구도 하고요. 예쁘게 만지기도 하고요. 사과도 먹고요. 걸어가서 아빠한테 안았어요. 와, 예뻐요. 긴팔, 아니 반팔. 반팔 드레스가 좋아요. 뭔지 알죠? 전 루비니까요. 지금요, 아주 예쁘게 하고 있네요, 저가. 그 드레스도 제가 얼마 전에 산 거예요. 엄마가 사주지만요. 이렇게 말하고 싶어 제가 경찰이 되고 싶었어요. 와, 예쁘다. 왕관도. 내 강아지만 예쁘다. 엘사 왕국은 추운 크리스마스 그런 옷이에요. 그러니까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도 이거 입어보세요. 밝은 웃음 지어줄게요. 머리에 꽃을 둘러봤어요. 윙크도 해봤어요. 드레스도 들고요. 이건 저, 저가 이상한 나라의 주주예요. 밝게 웃으면서 저가, 저가 포즈를 지우고 있어요. 이렇게 귀엽게 하는 거지요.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렇게 지그지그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재밌어. 이게요, 앨리스 옷이에요. 너무 예뻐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은 필수!
알림 설정을 필수!